안녕하십니까. 좋은 영어 습관, 얼굴 없는 영어 강의 기초 발음 연습 1학기 오늘 마지막 시간입니다. 아유, 아쉬워서 어떡하죠? 아쉬운 마음은 뒤로 하고 복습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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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 어, 아, 오, P, F, S, T, K, Ch, Sh, F, H 입니다. 오늘 유성자음 14번째 시간이고 마지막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들을 한번 쭉 점검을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B, D, E, L, M, N, R, V, Z, G, Z, V, 까지 했고요. 마지막 이 친구 하면서 오늘의 수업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양은 알파벳 G 모양이고요. 이 아이가 가진 음가는 G가 되겠습니다. 예제단 한번 볼게요. G, A, R, L, G, A, R, L, G, A, R, L, girl, girl, girl 이 되겠죠. 그 다음 G, A, L, A, R, E, G, A, L, G, A, L, A, R, E, G, A, L, A, R, E, gallery, gallery, gallery. 그 다음 B, A, G, A, R, B, A, G, A, R, B, A, G, A, R, begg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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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ggar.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욕할 때 사용하는 표현이기도 하고요. 자, 그 다음 D, O, G, D, O, G, D, O, G, dog, dog. 우리 주변에 많이 볼 수 있는 동물이죠. 자, 그 다음 F, L, A, G, F, L, A, G, F, L, A, G, flag, flag. 깃발이란 뜻입니다. 네, 빨간색 지워드릴 테니까 복습 한번 해주시고요. 자, 전체 내용 한번 다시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아시는 대로 이쪽은 모음, 이쪽은 무성자음, 그리고 현재 학습했던 유성자음이 되겠습니다. 이 아이들 전체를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반복해 주셔서 여러분 것으로 만드시면 그만큼 영어 단어를 읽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것이고 영어 소리를 듣는 데 도움이 많이 된다라는 것 인지하시고 복습을 부탁드릴게요. 아, 아, 에, 에, 오, 우, 어, 아, 오, P, F, S, T, K, Ch, Sh, F, H, B, D, E, L, M, N, R, V, Z, G, Z, F, V, N, G 입니다. 네, 지금까지 여기까지 학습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 사랑하고 제가 먼저 여러분들에게 하트 뿅뿅을 날려드리고 싶습니다. 이 강의는 2학기 강의로 이어지기 때문에 2학기 강의도 참고해 주시고 2학기 강의가 끝나면 그때부터 제가 영상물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참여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2학기에도 계속 열렬한 참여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